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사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삼십사 장에서는 디나가 히위 족속에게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장면과 야곱의 아들들이 그에 대해 복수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 절 보시겠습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당시 디나의 나이를 십이 세에서 십육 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마을 잔치를 즐기기 위해 세겜 여자들이 모인 것을 디나가 보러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히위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민족입니다. 당시에 치안 부재로 인하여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보호자 없이 외출한다는 것은 자신을 위험에 노출시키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야곱의 성품으로 보아 혼자 싸우는 것보다 여럿이 싸우는 것이 유리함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이삭과 에서의 세력이 막강하여 그 주변에 그들에 대한 소문이 퍼져 있을 것이고 외지에서 왔긴 했어도 야곱의 세력도 무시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얍복나루 사건 이후 처음으로 이스라엘이라고 언급한 것은 선민의 민족적 수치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사과의 말 한마디도 없는 것은 민족적 관습의 차이이거나 미개한 민족이기에 그러할 것입니다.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기업을 얻으라는 말은 농경민으로 정착해도 좋다는 것입니다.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속여 대답하였다는 것은 뿌리 깊은 야곱 집안의 거짓과 간사함이 대를 잇고 있는 장면으로 야곱은 에서를 속여 장자의 권한을 탈취한 것을 야반과 자식들에게 돌려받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고대 근동의 남자들이 아내의 수치보다 결혼하지 않은 여자의 수치를 더 심각하게 받아들인 이유는 아내는 재혼하면 되지만 처녀는 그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라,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귀한 자식일수록 체벌을 해야 하고 선과 악의 기준을 명확하게 알려주어야 할 것입니다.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백성들에게 협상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백성들이 지도자를 잘 만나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수술로 인한 염증과 고열이 최고조에 이를 때이기에 가장 거동이 불편할 때입니다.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시므온과 레위가 이십 세 안팎이기에 혈기가 왕성할 때입니다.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남아있던 야곱의 다른 아들들도 노략질에 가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복수라는 명분 아래 감춰진 인간의 추악한 면모를 입증해주는 구절입니다. 열두 지파를 이루는 조상들의 추악함을 그대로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의 선택과 구원이 인간의 선함이나 공로에 있지 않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야곱의 아들들이 디나의 사건을 이스라엘 집 전체에 대한 모욕과 도전과 택한 백성의 순결성을 강탈한 치욕적인 사건으로 간주했기 때문에 더욱 격분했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에 언급된 법정 판결 기준을 마치 개인이나 단체 또는 민족 단위의 보복으로 착각한 이스라엘에는 전쟁으로 인한 포화 소리가 끝이 없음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결과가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불행을 안겨주고 참담함을 안겨주고 있는지 우리가 이스라엘을 통해 직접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과 하나님과의 갈림길에 서게 될 경우가 종종 있는데 눈앞의 이익만을 생각하여 하나님을 저버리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